포인트 끝내준다. 안녕하세요. 일로는 못 가죠? 아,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 끝. 저기 서서 하죠. 여기까지 못 들어가니까. 야, 여기는 뭐 목욕탕 같다. 이야, 여기는 뭐 대박이네. 고기도 있어. 오늘은 학꽁치 볼락 잡아서 맛있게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뭐야, 전어 나왔어요? 야, 전어 훌치기 한번 가야 되나? 전어 훌치기 한번 갑시다. 와, 전어가 나오면 전어가, 야, 여기 또 들어왔다는 겨울 떡전어 맛있죠? 전어가 들어왔어? 개체수가 좀 있나 보네. 예전에 한번 잡아봤던 기억이 있어서 전어가 있으면 밑에서 투둑투둑 할 거거든요. 대챔질하면 돼. 근데 갈매기가 어쩐지 막 어슬렁 어슬렁 거리더라. 와, nice! 오! 예. 지그헤드 3g 달고 그냥 던지고 훌치기. 전어 들어왔다, 전어 들어왔다. 전어 들어올 때 잡아야 돼요. 빠져나가면 못 잡습니다. 좋아. 손맛 좋습니다, 전어도. 겨울 떡전어. 와, 살이 엄청 토실토실하네. 어? 어? 에이씨, 그게 터져버리냐. 이거 없으면 이빨로 잡아야지. 왔어! 오케이. 멀리서 왔어요. 오케이. Nice.
We are now waiting for light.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와, 가까이잖아.
<laughs> 빨리 바꾸세요. 와, 지금 전어 엄청 들어.
와, 장난 아니다.
이거 다 시커먼 거 앞에 지금 다 전어네요. 와, 이게 뭐야? 떡전어다. 뭐야? 와, 씨. 떡전어, 떡전어, 완전. 저녁은 전어입니다. 야, 그래도 야, 먹을 만큼 잡았어. 야. 나이스! 와, 여기도 지금 왔어요. <laughs> 예, 저기 다 전어입니다. 지금 저거 시커먼 거 여러분들 잘 안 보이죠? 저 앞에 지금 다 전어입니다. 있는 지그헤드로 그냥 전어 훌치기 하고 있습니다. 와, 아! 아, 왔는데. 아! 야, 이거 treble hook 있었으면. 오, 좋다. 오, 완전 좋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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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볼락 안 나와도 된다.
올라프도 맛있다, 저게.
진짜로. 나 채비를 바꿨습니다. <laughs> 일로 오세요. 전어 훌치기로. 전어 뛰자. 왔다. 와, 이게 훨씬 빠르다. 와. <laughs> 와. 낚시는 응용입니다. 와. 대박. 어우! My God. 떨어졌어. 앞에서. 왔어? 왔어, 왔어? <laughs> 야, 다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 이거 저녁에 볼락하러 왔는데, 전어. <laughs> 야, 오늘 전어구이다. 왔어. 와. 이쪽, 이쪽. 예, 예. 이쪽, 가운데. 와, 나이스. 오케이.
그래.
오, 마이클 good. <laughs> Nice. 예? 던지고 한 5초 있다가, 예.
아, 좀 비싸지?
이렇게.
하더라고.
예, 툭툭 할 때 까면 돼. 와, 나이스. 야, 1타 1피입니다, 지금 전어. 야.
나이스. <laughs> 와, 드랙 친다. 나도 왔어. 와. 와, 대박. 진짜, 와. 아, 빠졌다. 아, 이게 미늘이 없으니까. 나이스. 오, 사이즈 좋다. 왔어. 오케이. 오, 앞에 걸렸어. 이야.
왔어. 아, 이거 건강인데.
예. 지금 엄청 잘하. 메탈 있었으면 끝났다, 진짜. 왔어. 왔어! 여기 있어요, 거기! 오케이. 아, 빠졌나? 아, 안 빠졌다. 점프해서 빠진 줄 알았네. 와, 나이스. 제가 여기 포인트 가자고 지도 보고 다양한 어종들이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살짝 지금 저쪽으로 갔네. 갈매기들이 또 저쪽에 있네. 사이즈 좋다, 진짜. 와, 나이스.
겨울이 들어오니까 손맛.
진짜 대박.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라는 전어. 야, 우당탕 터져가지고, 야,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먹을 만큼 잡았습니다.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와, 와, 맛있다.